지금 한 4일 연속 해무네요. 태양광을 펴놨는데 가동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날은 가동 안 되는데, 벌써 이거 봐. 다 젖었어, 여기도. 아, 해무비 때문에 다 젖었네. 아니, 이장님 이사 가십니까? 이게 다 뭐예요? 아, 비닐하우스에 있던 거 정리 안 된 것도 오늘 딱 정리했습니다. 와, 완벽 그 자체! 이장님이 정리를 이렇게 잘 하시다니. 이거는 빨아야 될 거, 이건 내놓으면 되고, 이거 우비는 내놓고, 이거 빨 거. 이불은 저렇게 정리해뒀는데 이거 우리 그녀 보면 놀래겠다. 이야, 이렇게 잘했냐고. 됐어, 이렇게 놓으면 돼. 요건 이제 구독자님하고 나눔할 그 미역입니다. 말린 거. 잘 말랐어요. 저기 조금은 우리 그녀한테 좀 보내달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는 이제 태양광 복원하는 곳, 태양광 복원하고, 이것도 먼데 갖지 않고 여기다 놓으면 돼. 빨래만 갖다 놓고. 아, 빨래 할 거 많은데 지금은 또 안 말라. 아유, 여기도 한번 쓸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됐고, 그 다음 <laughs> 아이고, 젖은데 땅이 젖었는데, 응? 달래야. 황도가 뭘 이렇게 좋다고 그래. 저 맨날 으르렁거리는 거 말이야. 인상파. 아, 큰일 났네. 이거 괜찮을까 모르겠네. 생동 덕장은 잘 가동되고 있고요. 오늘 맑아야 되는데. 이따가 이장님이 나무 옮겨 놓을 거죠? 예, 옮겨 놓을게요.
그리고 또 공개합니다. 여기 있던 물건들이 다 어디 갔어요, 이장님? 여기요. 그동안 이 황도이장이 또 예초기 하느라고 또 정신없었잖아요. 물건 치우기는 다 치웠는데 깔끔해졌는데 이제 여기가 창고 아니에요. 이제 전에는 여기 있던 거 물건 다 끄집어냈던 거 아니에요. 5만 가지 물건. 여기 오시면 꼭 텐트 같은 거 쓸데없는 거 다 두고 가시는데 그거 다 모아놓은 거 이제 천막이니 뭐 이제 이런 것들, 전에 이제 방송 소품이었던 것들, 솥 뭐 저런 거 이제 방송국에서 갖고 왔던 것들, 이제 이게 비닐하우스로 들어갈 겁니다. 요거가 이제 그 바닥에 깔을 거, 습하니까. 그리고 이제 안 쓰는 그릇 다 이쪽으로 갖고 왔고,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은 될 것 같아. 이제 이런 것들은 다 하나씩 두고 갔던 것들 오셔서 황동희 이장한테는 굳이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도 정리되면 예초기 한번 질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도 예초기 질 한번 하고, 근데 여기는 모기가 너무 많어. 습한 게. 여기는 못 있어. 그냥 창고로 써야지. 여기는 그냥 창고. 그리고 이 끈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두 개만 남겨놓고 요 빨간 거하고 저 그물 텐트는 그물 해먹, 그물 해먹은 다른 데로 옮길게요. 자, 그물 해먹은 여기는 두 사람이 누워 있어도 돼. 끈도 있어. 그러니까 저 끈만 클르고 그렇게 하면 되니까. 저거 클르는 게 일이네. 아니 뭐 사다리가, 저건 사다리가 다 닿지도 않겠는데 걸은 거라 어떻게 자르지? 아무튼 잘 자르면 되고, 조만간 여기의 모습도 한번 정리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 황도이장이 정리의 달인이 되시는 것 같아. 여기도 한번 완성을 해 놓을게요. 와, 팽나무 숲은 너무 우거졌어. 이거 봐.
아, 반딧불이 나온 것 같아. 밤에 황도이장은 8시 이후에는 밖에 안 나오거든요. 네, 반딧불이가 나온 것 같아. 왜냐면 5월 중순 되면 반딧불 나오거든요. 아주 인상적이죠. 여기가 그렇게 좋아요. 여기도 예초기질 하면 되는데 여기서 모기가 너무 많아. 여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습하고. 그래서 여기도 조만간 치울게요. 우리 닭들 한번 확인. 내가 또 이제 안 걸어 잠갔던 것 같은데, 와, 어디가 이제 빨개졌죠? 제법? 이거 봐. 어디가? 이장님 어디가? 어제도 좀 풀을 좀 깔아줬더니 한결 난 것 같아. 아우, 누구니? 아, 꽁지 보니까 일순이가 알 낳고 있네. 알라. 아야야, 미안해. 알 낳는데 방해해서 미안해. 일순아 미안해. 알 낳는데 방해해서 미안해. 나갈게. 구독자님이 이제 좀 더 대주라고 그러더라고요. 넓은 저기 판자를 대줬더니 애들 자유스럽게 다니네요. 여기 몇 개를 더 대줬어요. 두 개를 더 대줬구나. 두 개를 대줬더니 자유스럽게 다니네요. 이 위에서. 나갈게. 이순이 보러 한번 가자. 이순이가 내일 디데이거든요. 아까 닭모이 주면서 한번 살펴봤는데, 아유, 이순이 아직 병아리 안 나왔구나. 먹고 갔구나. 이순이. 내일 디데이입니다. 기대된다.
여기가 다 아늑해요. 다 막혔어. 풀로. 응? 이렇게 옆에도 막히고, 그리고 황도에는 쪽제비 없어요. 그리고 저 옆에 닭사리보다 더 맛있는 거 해놨어. 황도가 안 먹는 사료. 그걸 해놔갖고, 뭐 여기 쥐는 없어요. 여기 주변에. 아, 그리고 참 저기도 옮겨놔야겠다. 아까 비닐하우스 쳤던 곳 거기에 또 쥐약도 있어. 똑같은 양. 그것도 닭장 뒤쪽으로 옮겨 놓을게요. 그럼 뭐 쥐 꼼짝 말하지 뭐. 효과를 엄청나게 봐갖고 오늘 또 손님이 오신다는 것 같은데 해무가 있겨서 참 그런데, 아, 설거지만 좀 해놓고 설거지 안 했던 설거지 좀 하고 그렇게 하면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닭들은 좀 더 있다가 한 3일만 더 있다가 열어주려고요. 저기 자꾸 안 들어가려고 그래. 감옥인 것 같아갖고. 아유, 황도 아무데나 들어놓으니까 이게 뭐여 이게. 몰골이 말이 아니여. 지금 나이가 몇 갠데 임마 이게 뭐여 이게. 이게 뭐여 이게. 아이고 더러워라. 아, 아마 이렇게 저 오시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이장님 이렇게 이게 부지런해졌냐고. 네, 저 창고만 어떻게 정리하고 요 빨래도 좀 하고 그렇게 하면 다 될 것 같아.